시댁 거실 반찬이 부족하다고 한마디 했을 뿐인데 어머님이 느닷없이 말씀하셨어요. 우리 집은 며느리 덕 본 적이 없어. 맨날 자기 편하자고만 하지. 모두 앞에서 그렇게 말하는데 순간 숨이 턱 막혔죠. 감정이 격해질까봐 가만히 숨을 고르고 차분하게 가방에서 서류 몇 장을 꺼냈습니다. 시어머니 앞에 내밀었어요. 이건 시댁 전기세, 수도세, 가스요금. 이건 지난 1년간 아버님 병원비 정산서예요. 다 제 통장에서 나간 겁니다. 말은 없었지만 모두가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밖에 없었죠. 나는 덧붙였어요. 어머님 말씀대로라면 저는 이 집에 아무 도움도 안 된 사람이지만요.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건 이 종이들이 증명해요. 어머니는 멈칫하셨고 시아버지는 조용히 시선을 피했어요. 남편은 손으로 내 손등을 조용히 감싸주었고요. 그날 이후 시댁에선 며느리 덕이라는 말이 함부로 쓰이지 않게 됐어요. 덕을 못 봤다는 말 대신 그 덕에 지켜졌던 가족의 삶이 있었다는 걸 아무도 말은 안 했지만 서류 한 장이 모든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.